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랜드프로에서 분양권 강의를 맡고 있는 박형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푸르지오죠. <laughs> 요즘 진짜 핫하죠. 푸르지오 때문에. 자, 푸르지오가 지금 뭐 여러 가지 사정이 좀 있어갖고 중흥건설이랑 좀 something이 좀 있었죠. 그런 상황에서 지금 푸르지오에서 괜찮은 데를 분양을 좀 진행을 할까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아직 푸르지오 홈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거기에 나와 있지는 않더라고요. 분양 캘린더에 나와 있지 않는데, 원래 또 분양 캘린더에 나와 있다 할지라도 또 밀리기 일순위니까 아마 그래도 올해 하반기 정도에는 분양을 하게 되지 않을까. 빠르면 9월, 뭐 늦으면 뭐 10월, 11월 정도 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요번에 이제 푸르지오 거 분양을 보게 되는 지역은 수원이에요. 수원은 우리 지금까지 분양을 하면서 뭐 권선도 했었지, 수원역 앞에도 했었지, 수원역 왼편에 뭐 화성봉담 넘어가는 이쪽도 했었지, 동아지구도 했지, 진짜 많이 했었어요. 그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광교 퍼스트 같은 데는 이제 분양 예정이긴 하지만 거기는 뭐 더 <laughs> 난리가 날 것 같고요. 거기도 우리 방송한 지 꽤 됐으니까, 그죠? 그런 와중에도 불구하고 수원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수원 같은 데를 진행을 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은 이 근처에서 좋은 분양 건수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항상 그 청약을 할 때 전략적으로 짤 때 어떻게 합니까? 예를 들어서 뭐 생초 같은 경우는 25% 주고 신특에서 뭐 30% 배정 물량이 나가기도 하고 하니까 이걸 보면서도 우리 아무래도 배정 물량이 좀 더 많은 쪽으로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왜 그러냐면은 청약을 하게 되는 그 내 집 마련을 위한 수요들 있잖아요. 그 수요들은 이미 이만큼 다 정해져 있어요. 예. 난데없이 갑자기 뭐 내 집 마련 할래요 뭐 이렇게 하는 경우는 없고, 뭐 난데없이 갑자기 뭐 나 이제 뭐 집 필요 없어 이런 경우는 없으니까 항상 어느 정도 그 인구에 맞춰서 사람들이 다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공급되는 물량은 지역별로 시기별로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100가구가 나오는데 뭐 청약이 몰리는 게 뭐 1000가구가 몰렸다 그러면은 10대 1 나와버리잖아요. 근데 요번 시즌에 갑자기 공급 물량이 좀 더 늘어나고 200가구 됐다 그러면은 갑자기 경쟁률이 10대 1이었던 게 5대 1로 줄어버리죠. 그러면 나의 그 당첨 확률이 2배 이상 갑자기 높아져 버리는 케이스니까 내 집 마련할 때 좋은 타이밍이 되는 거죠. 근데 요즘에 그 수원을 보시게 되면은 수원이 진짜 분양을 정말 많이 합니다. 저도 이제 뭐 안중도 가고 안산도 가고 뭐 평택도 가고 뭐 여기저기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한번 우연찮게 국도 타고 해서 올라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해서 지나가게 됐는데 수원 망포에서부터 뭐 권선으로 해서 이제 수원역 앞으로 지나가는 그 길들 있지 않습니까? 이 지역이 어마무시합니다. 예전에 여기도 많이 진행을 했었던 곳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와서 가서 보니까 이 길이 맞긴 한데 뭐 양쪽에 막 크레인들 엄청나게 있고 막 올라가고 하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못 알아보겠어요. 지금 이 수원이 바로 그런 시점이에요. 그래서 분양을 하는 게 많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 집 마련에 당첨 확률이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수원을 꼭 좀 레이더에 켜놓고 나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죠? 자, 수원에서 지도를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지도를 가까이 띄워놨는데 일단은 지하철역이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보는 게 좋죠. 그래야 아, 지하철역이 가까이 여기 망포역이 있고 여기서 7시 방향으로 있고 그러면 이제 수원역이 어디 있고 이제 여기 쭉 전체적인 지도가 그려지니까 그죠? 자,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개발 마크 버튼을 눌러놔서 더더욱이 막 복잡해 보이는데 여기가 이제 수인분당선 매교역이랑 수원역이랑 해서 쭉 넘어가는 공간이고 이제 여기가 이제 수원역 메인이죠. 그래서 이 공간들 이쪽으로 해서 뭐 수원 권선으로 해서 말씀드렸던 이쪽 라인들이 굉장히 핫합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저 위쪽으로 해서 수원 광교로 해서 진행을 많이 했었었는데 수원 광교는 이미 다 끝났고 이제 그래서 수원역에서 이쪽으로 해서 넘어가게 되면은 오목천역 있고 이제 어천역 하나 있을 거예요. KTX랑 이제 같이 넘어가니까. 그래서 이제 봉담, 효행 그리고 이제 동화지구나 이제 이런 데 많이 했었었죠. 이제 여기도 굉장히 핫하죠. 그래서 지금의 수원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뭐 용인이나 뭐 인천이나 뭐 이런 데랑은 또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수많은 아파트 단지가 무지하게 많이 올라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 아파트를 내 집 마련하게 되지 않으면은 그 기회는 옛날에 광교 놓쳤을 때처럼 아마 똑같이 될 거예요. 예전에 수원 광교 같은 거 LH 막 들어가고 했을 때 그때 분양가가 그때 당시 뭐 얼마 안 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뭐 6억 이짝저짝 해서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은 아마 거의 그 앞에 거의 6자 앞에 일자가 붙어야 <laughs> 거의 그 정도 시세가 되지 않나 생각하고요. 그 앞에 있었던, 그 밑에 호수공원 있고 그 앞에 있었던 중흥 S클래스 같은 경우도 호수 보이는 뭐 103동, 104동, 105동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뭐 지금 거의 뭐 20억도 가버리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 나가는 신도시가 거의 분상제는 아니지만 고분양가 관리 정책에 의해서 지금 분상제처럼 금액이 거의 저렴한 형태로 분양을 하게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때가 아파트를 내 집 마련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좋은 타이밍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때 놓치게 되면은 이제 아시겠죠? 이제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흘러가는 판 돌아가는 걸 잘 보셔야지, 여기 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뭐 이제 뭐 아무것도 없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생각을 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많이 이제 후회를 하게 되는 거죠. 원래 아파트는 아무것도 없는데 많이 지어요. <laughs> 예. 재건축 재개발 아닌다면 원래 그렇게 짓습니다. 자, 이제는 다시 수원이랑 이제 전체적인 이제 그림이 좀 나오고 입지를 이제 설명을 다 했으니까 조금 좀 당겨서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 블럭이 이제 한 두 개 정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들어갑니다. 망포지구 여기 푸르지오가 여기서 A1 블록하고 A2 블록해서 이제 들어가는데 A1에서 한 800세대, 한 820세대 정도에서 들어가고요. 그리고 A2 블록에서는 한 760세대 정도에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푸르지오라는 단일 브랜드 하나 가지고 A1, 2 블록에서 한 1500세대 이상, 그러니까 은근히 여기 단지수 큰 거예요. 예.
그래서 요번에 진행을 하게 되면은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망포 초등학교 있지, 망포 중학교 있지, 그리고 이 주변에 보시게 되면은 교육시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원이 은근히 학군이 괜찮아요. 예, 제가 아시는 분들도 우리 거래 중에 한 사람은 여기서 이제 교복을 장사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또 하나 브랜드를 운영을 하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보게 되면 학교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예, 그래갖고 마침 여기서 관련된 학군 따져서 보시게 되면은 잠원초등학교 있죠, 망포초 있죠, 태장초 있죠, 동학초 있죠. 초등학교만 해서 따지게 되면 일단 당장에 네 가지예요. 그리고 중학교랑 고등학교 보시게 되면은 망포중학교 있죠, 잠원중 있죠, 동학중 있죠, 영동중 있죠, 그리고 망포고 있죠, 태장고 있죠, 화원고 있죠. 그래서 초중고는 하여튼 이 근처에서는 무지하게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 그 양반이 왜 여기서 교복 장사하는지 알 것 같다, 이 생각이 딱 들더라니까요. 수원에서 쇼핑 같은 거 가지고 얘기하면 안 되죠. 예. 여기 위에 보시게 되면 벌써 이마트 트레이더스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마트 있죠. 그리고 뭐 빅마켓, 신영통점도 있고, 그리고 뭐 롯데마트 권선점도 있고 해서 사람 사는데 이런 것들은 대단지가 구성이 되기 전서부터 벌써 다 채워져 있고 하니까 쇼핑은 여러분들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게 되면은 동탄 한림대학교 성심병원이 있으니까, 예, 확실히 이제는 좀 나이가 좀 먹어가니까 주변에 믿을 만한 큰 병원이 하나 있으면은 진짜 안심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한림병원이 있기 때문에 그 역할을, 예, 잘 해주는 것 같고요. 성심병원 여기 괜찮습니다, 진짜. 예. 그리고 이 와중에도 공원들이 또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박지성 축구 그 센터 같은 데도 있고요. 그리고 뭐 잠원공원도 있고 글빛누리공원도 있고, 그리고 내년 4월인가 그렇죠. 예, 그때 망포 국민체육센터까지 해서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단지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다 이용을 하게 되면은 뭐 스포츠 문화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뭐 그 동네 랜드마크나, 예, 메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도로 한번 찍어봤는데 일단은 그냥 가로질러서 직선 거리로 보시게 되면은 한 1.5km 정도 나옵니다. 근데 어차피 여기서 지나다니는, 예, 간선 버스라든지 마을버스 정도는 다 생기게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주변에 수인분당선 망포역이 하나 있다는 것만 가지고도 상당히 메리트는 크다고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것만 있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수원 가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수원을 통해 갖고 이제 그 위로 해서 올라갈 수 있는 그 수원 라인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서울까지의 접근성이 요거 수인분당선 하나면 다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용인을 가지고 방송을 진행을 할 때도 용인이 진짜 어디까지 용트림 되려나 모르겠습니다 하면서 좀 기흥역이 있으니까 그거랑 갖다 붙이면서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용인에 있는 그 경전철이 연결되는 그 라인하고는 여기서 이런 지하철 라인하고는 완전히, 예, 사실 게임이 안 되죠. <laughs> 완전히 다르죠. 예. 그래서 수원에 연결되어 있는 지하철 라인이 서울이랑 연결되면서 그게 지금 몇 가지 라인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면은 아무래도 거의 서남부권이나 서울의 남부권에서는 이만한 도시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망포역 앞에 보시게 되면은 그대가 프리미엄 아파트가 나와 있고요. 현대 아이파크가 나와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는 134짜리니까 조금 큰 타입이에요. 근데 일단은 10억 5천 정도에서 나와 있고요. 여기는 109 타입이니까 거의 뭐 34평형 84 타입이라고 해서 보시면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는 뭐 7억 4천 정도에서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요거 말고 조금 오른쪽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은 힐스테이트 영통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11억까지 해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84 타입을 구한다 그러면은 여기서는 오히려 지하철역 앞에 있는 그 오래된 아파트보다는 여기 새로 나가는 아파트들이 지금 84 타입 기준으로 시세는 10억 이상, 그리고 이렇게 11억 이상까지도 찍어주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그리고 거기서 좀 더 왼쪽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은 영통 아이파크 캐슬 있죠. 이런 아파트들도 지금 84 타입이 7월 달에 실거래가 찍은 게 벌써 10억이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이 밑에 나오는 아파트가 물론 이제 분양가는 시세에 맞춰서 나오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고분양가 관리 정책 때문에 좀 더 저렴하게 나오고, 현재 시세는 이거가 벌써 10억을 잡아주고 2017년도나 이때 입주한 아파트고 2019년도에 입주한 아파트고, 그러면은 얘는 이제 나오게 되면 2023년도나 4년도 이후에 나오게 될 그 준공이 떨어지게 될 아파트면은 연식 차이는 꽤 나죠. 한 5, 6년 이상 차이가 나버리니까, 예, 그 이상도 차이가 나죠. 근데 얘가 지금 10억 가는 상황이다. 얘는 또 뭐 새로 나오는 아파트다. 그러면은 하다못해 똑같이 동타 10억, 11억 간다 할지라도 얘는 그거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으로 해서 분양가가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상당한 시세 차익도 여러분들이 취하실 수 있고, 내집 마련 물론 기본적으로 되는 거고요. 그죠? 학군이나 쇼핑이나 이런 거에서 또 모자람이 없는 그런 동네에서 아마 거주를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번에 방송을 했을 때 한화 포레나 같은 거 수원장안이나 이런 거 가지고도 진행을 한번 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SK뷰 아파트가 시세가 9억인데 요거 한 6억 정도에 나오지 않겠나, 그렇게 해서 방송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시세가 뭐 9억이나 10억 정도 간다고 했을 때 얘가 6억 정도 선에서 분양을 한 거를 생각해 보게 되면은 얘가 뭐 10억, 11억 갔을 때 얘는 그래도 7, 8억 정도 선에서 떨어진다면은 거기서도 시세 차익은 뭐 3, 4억 이상은 떨어지게 되니까 꽤 메리트가 있는 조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수원 같은 데는 분상제에 걸려있는 그런 지역은 아니지만은 일단은 수원은 뭐 당연히 빼도 박도 못하는 투기 지역이고, 그리고 청약 과열 지역이고 하다 보니까 조건은 조금 까다롭기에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2주택이다 하신 분들은 당연히 여기에 어떻게든 뭐 청약을 할 수 있는 기회는 당연히 없고요. 아마 그리고 수원 100% 당해에서 끝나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아마 84 타입 언더에서 나오게 되는 아파트가 있다면은 가점제 100% 이렇게 예상을 하고요. 8호 초과가 되는 그 아파트들이 이제 대형 평수로 해서 나오게 되면 거기서는 추첨제 물량을 잘하면 뭐 30이나 50% 정도 선에서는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세대주 요건이랑 뭐 청약통장 요건이랑 이런 것들은 아직 기간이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준비하실 때 여유로운 시간적인 대처가 가능한 상황이죠. 그래서 아버지가 세대주로 되어 있는데 어머니가 청약통장을 가지고 있고 아버지는 청약통장을 가입을 하신 지 얼마 안 됐다. 그리고 예치금도 얼마 없다 그러면은 어머니로 해서 세대주를 좀 변경을 해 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가부장적인 집안에서는 좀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만은 좀 합리적으로 <laughs> 전략적으로 선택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금적인 상황 그리고 이제 중도금 대출에 대한 여부도 여러분들이 잘 계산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아마 공고문이 나와봐야 정확한 게 떨어져서 확인이 되겠지만은 아마 중도금 6회차 중에서 아마 4회차까지 정도밖에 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중도금 대출을 받게 되면 아마 실거주를 해야 될 경우가 생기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전세를 놓는 그 임대 전략으로 가심에 있어서는 좀 착오가 생길 수가 있죠. 아무래도 전세금을 받아갖고 내가 실거주 안 하면서 전세 임대를 놔버리게 되면은 내가 좀 자금 운용이 좀 편한데 그게 안 돼버리니까 내 준비해야 되는 자금이 좀 더 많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생각하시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자금이라든지 청약에 대한 그 조건이라든지 다 맞춰서 어느 정도까지 준비를 하셔야 되는지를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망포지구 A1, 2에서 푸르지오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괜찮은 동네이기 때문에 나오기만 하게 되면 거의 뭐 완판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 집 마련을 하심에 있어서 꼭 좋은 선택을 하시고 좋은 결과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망포 A1, 2 푸르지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